음, 제가 암에 걸린 적이 있었는데 그땐 정말 하늘이 무너져 내리더라고요. 그때 곁에서 저한테 많이 힘을 주셨어요.
설계사님이 많이 도와주셔서 생활비나 치료비 걱정 없이 어머니 잘 뒷바라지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아무래도 저희한텐 가족 같은 분이시죠. 저희 와이프 출산할 때도 많이 도움 주셨고 저희 가족들 아플 때도 큰 힘이 돼주셨어요.
어, 안녕하세요. 박지은 설계사님이시죠?
아, 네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는 손해보험협회 소비자 보호부인데요. 설계사님의 고객분들이 보험계약 관련해서 단체로 민원을 넣어서 손보협회로 좀 방문을 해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뭐야? 누가?
많이 컸네.
감사장.
귀하께서는 블루리본 컨설턴트로서
성실하고 올바르게 고객들의 인생과 미래를 설계하여 주었고
열정과 헌신으로 고객 만족을 위해 노력하였기에
고객들의 감사의 뜻을 모아
블루리본 컨설턴트 감사장을 수여합니다.
이수연 설계사.
이용환 설계사.
박지은 설계사 고객 일동.
어, 네. 저는 평소에 고객 곁에서 힘이 되는 사람이 되겠다는 신념으로 십 년간 달려왔거든요. 근데 오늘 그 신념이 아, 틀리지 않았구나.
음, 진심으로 고객을 대하면 그 고객이 언젠가 진실을 알아줄 거라는 생각에 열심히 일해왔거든요. 근데 오늘 이렇게 보니까 그동안의 제 진심이 너무 이렇게 잘 전달된 것 같아서 <laughs> 너무 기뻤습니다.
저는 항상 생각했던 게 블루리본 컨설턴트는 결국 고객분들이 저한테 주는 상이잖아요. 그 상을 제가 받으니까 너무 뿌듯하네요.